네, 또 반갑습니다. 여러분 혈파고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고 있습니다. 오늘은 민법. 여러분 민법 많은 것들 뭐 배우시잖아요. 외울 것도 많고 이해할 것도 많고, 물론 모든 게 다 이해고 모든 게 다 암기입니다. 이해 없는 암기, 암기 없는 이해, 이게 이제 문제인 거죠. 시험을 보기 위해서는 이해 끝에 암기가 있어야 되고, 예. 또 그 암기를 위해서는 먼저 이해가 있어야 하고, 뭐 이런 상황인 거죠. 근데 요즘 제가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여튼 그 목적, 그러니까 시험을 위한 암기에 이르는 과정도 없이, 그러니까 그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냥 파이널 암기, 이것만 그 다이렉트로 그냥 직접 겨냥하고, 표현이 좀 어쩔지 모르게 좀 발버둥 치는 노력들, 이게 좀 안타깝습니다. 시작이 반 또는 반을 넘어서 전체가 되는 그 시작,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시작을 잘하면 이후에 그 소모적인 시간들을 모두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첫 경험에서의 1시간 또는 10분, 이것은 미래로 보면 훨씬 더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큰 효과를 낸다. 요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몇 번을 반복해도 부족함이 없으리라 여겨집니다. 여러분 오늘 그 영상 뒤에 보시면은 채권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이제 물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민법에서 가장 기본이면서 이 구분을 철저히 해 놓지 않으면 사상누각입니다. 그 민법 채권과, 아니 물권과 채권으로 넘어가서 각론을 접하기 전에 이 총론 쪽에 있는 뭐 법률 사실이니 법률 행위니 법률 요건이니 또 법률 사실의 종류 뭐 이런 거, 그다음 그런 것들이 이게 시작이면서 끝이다라고 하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작을 위한 내용이기도 하고 결국 각론을 배우고 배우고 배우면서 익힘에 따라 다시 그 시작했던 내용이 성숙해지고 풍부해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시작이 곧 끝인 그런 내용들이 그 부분인데, 이 시작에서 다시 시작했던 그곳이 끝이 되는 그 과정을 이제 반복하면서 여러분들이 깊어져야 될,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 시작을 위한 내용으로서의 채권과 물권의 구분이라고 하는 것과 각론에 들어가서 배울 거 어느 정도 배우고 다시 채권과 물권이라는 구분을 들여다볼 때의 느낌은 여러분이 그 각론에 들어가서 얼마나 심도 있게 공부를 했느냐에 따라서 이 끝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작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학습 순환의 과정을 계속 말하자면 다람쥐 쳇바퀴 돌듯 그 깊이에서 계속 도는 방식이 아니라 나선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잘 보일까요? 이렇게 돌지만 늘 이렇게 확장되면서 높아지거나 또는 돌면서 확장되면서 깊어지거나, 이걸 나선형이라고 어떤 교육학자는 얘기를 했죠. 또 교육공학 중에서는 정규화 이론으로 설명이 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튼 그 이론은 그렇다 치고 실제로가 그렇습니다. 실제로 그 학습이라고 하는 것이 그 과정으로 경험이 안 되면 계속 그 똑같은 깊이에서 똑같은 내용을 반복하는 것 외에 다른 게 없습니다. 좀 잔소리가 길어지는데 제 영상 속에서 잔소리가 잔소리로 들리면 그냥 넘기시면 됩니다. 그래도 저는 이제 잔소리가 필요한 분들이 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늘 바라보는 여러분은 제 머릿속에서는 적어도 한 번은 실패한 분들, 그러나 곧 이제 부활을 꿈꾸는 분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여러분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미 여러분이 이제 경험이 쌓인 게 그래도 있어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건지 느낌이 오실 겁니다. 네. 자, 채권, 물권, 이 민법에서 너무나 중요하고 시작이면서 끝이다. 공부하면 할수록 이해가 깊어져야 하고 그런 기본이면서 파이널이다. 이런 말씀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그 채권과 물권의 구분을 다루는 그 챕터에서만 이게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특히 민법은요, 모든 부분 부분, 파트 파트는 전체와 다 연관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저 부분과 저 부분이 이 부분과, 그래서 이 연계적인 것을 느낄 수 있으려면 개념적으로 철저히 분명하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이해를 가지고 다른 부분으로 갔을 때 그걸 끌어다가 이쪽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방식으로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런 것이 없으면 민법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민법에 대한 이해가.
그게 안 되면 계속 채권은 채권이요, 물권은 물권이다. 이 정도 수준밖에 말을 못하죠. 다르다 하고 하더라. 뭐 이런 식. 그래서 물권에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고, 이런 것들. 그걸 또 외워요. 예. 뭐 외우는 게 나쁜 건 없죠. 그러나 그렇게 해서 외운 것들이 과연 그 좋은 학습 경험으로 남을지, 이게 이제 문제인 겁니다. 너무 말이 길어진 것 같은데, 여러분 채권과 물권, 물권과 채권. 자, 일단 그림이 다릅니다. 그림이 달라요. 지금 여러분이 영상에서 보는 그림은요, 지금 이 사람이 있고 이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이분이 뭔가를 내밀었죠. 그리고 이 사람에게 뭔가를 요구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건은 지금 어디가 있어요? 예. 위치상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람이 사람을 마주보고 있죠. 서로. 그리고 지금 이거 조금 확대해 볼까요? 지금 이 계약서라고 되어 있는데 계약서가 뭘 위한 계약서입니까? 매매. 예. 팔아라. 집 팔아라. 그러니까 좋다. 팔겠다. 얼마에 팔래? 예, 얼마에 팔겠다. 지금 집이 조금 따로 있고요. 지금 대화는 사람 대 사람으로 이렇게 이루어지. 그래서 이 사람은요, 이 사람은 이 사람에게 이 계약에 근거해서 내 대금을 줄 돈 줬으니까 집 내놔. 소유권 이전 등기해줘. 등기를 해야 또 내 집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을 해요. 근데요, 이 채권은 이렇게밖에 못합니다. 사람을 상대로 계속 해주세요, 해줘, 해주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안 해주는데 본인이 직접 집으로 들어가서 내 집이야 이럴 수가 없습니다. 왜? 이 집 소유자가 채무자이면서 소유한 자가 등기, 계약에 따르는 등기라고 하는 거를 안 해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집을 갖기 위해서는 이 집에 가서 이 집에다가 포장을 하거나 페인트 칠을 하거나 직접 울타리를 치거나 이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물권은 물건을 직접 지배하지만, 많이 들어보셨죠? 이 표현. 직접 지배하지만 채권은요, 물건을 직접 지배하지 않아요. 그냥 사람과의 약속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약속 이행하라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지, 직접 집에 가서 이건 내 집이야 이렇게 점령, 점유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채권이에요, 채권. 그래서 여기 지금 그냥 이 그림을 그려놓은 게 아니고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다 이게 주거니 받거니 내놔 못 내놔 이런 관계. 그러니까 사람 대 사람에서 물건은 빠져 있어요, 일단. 물건은. 이게 채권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채권을 형성하는 계약이 있죠. 법률 행위라고 해주고 단독 행위가 있고, 이렇게 마주 보면서 계약이 있고, 그 다음에 한 방향을 둘 이상이 바라보면서 합동이라는 관계, 법률행위가 있고. 배우셨잖아요. 여튼 단독이든 의사표현 하나로 이루어지는 단독이든 의사표현 두 개가 마주보고 있는 계약이든 두 개 이상의 의사표시가 다른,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향하고 있든, 이 모든 것들은 다 이제 그 결과물로 이제 채권, 채무, 채권, 채무를 형성하게 되죠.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채권, 이거는 지금 물권과 비교하고 있잖아요. 물권은 물건에 대한 권리예요. 그러니까 물건을 직접 지배하는 권리고, 채권은요, 그러니까 사람에게 너 해주기로 했잖아. 약속 지켜. 약속 이행해. 이런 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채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감각을 가지고 여타의 내용들을 들여다볼 때 비로소 좀 느낌 있게 읽혀진다는 거죠. 자, 물권 보실래요? 여기 물권인데, 여기 이제 임차인이 있죠. 그리고 임대인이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에요. 이 집은 누구 거예요? 이 사람 겁니다. 이 사람 거. 그러니까 이 집은 이 사람이 직접 지배해요. 직접 지배해요.
누구를 통해서가 아니고 이미 이 집을 직접 자기 것으로 소유합니다. 그래서 소유권이 물권 중에 물권, 그 앞에 사실적 지배 점유권이라는 게 있지만 관념으로서의 물권의 으뜸은 소유권이죠. 왜냐하면 전면적 지배니까. 전면적 지배라는 건 뭐예요? 그 사용수익 가치하고 교환 가치를 다 갖는 게 소유권이잖아요. 그 중에 일부를 갖는 게 제한물권이라고 하고, 그 일부가 사용수익 가치를 지배하는 거면 그게 이제 용익권, 사용수익이라고 해서 용수, 용익, 수익, 예. 사용수익, 용익물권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팔면 안 돼, 처분하면 안 돼, 이 교환가치는 내 것이야 라고 해서 꼭꼭 묶어두는 그게 뭐 담보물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를 다 지배하는, 소지하는 소유권, 그중 일부 용익권, 그 다음에 담보물권, 이렇게 이 전체가 이제 물권을 이루고 있고, 이 물권이 왜 채권과 다르냐, 이렇게 전체를 두고 채권과 비교해 보는 겁니다. 일단은 어떤 것이든 제한적이든 전면적이든 또는 내 몸뚱아리가 직접 점유하든 그 대상은 뭐예요? 사람 아니에요. 일단은 물건이 지배 대상, 소지 대상, 소유 대상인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요, 집의 소유자로서 임차인에게 계약이 만료됐으니 나가세요. 이 집은 내 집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예. 임차인은요, 처음에 집에 세를 들 때 이 집과 대화한 게 아니에요. 집아, 너는 내 거야. 내가 당분간 살 거야. 세 들어 살지만 이제부터 내가 너랑 지내는 거야. 이렇게 대화하는 게 아니에요. 물건은 그렇게 하는 거고, 이 채권은 이때 이 둘의 관계는 채권입니다. 이 사람과 이 집의 관계는 물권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처음에 이 임차 계약을 할 때는 주인장, 당신의 집에 내가 살고 싶으니 임대차 계약을 합시다 라고 해서 사람 대 사람으로 대화를 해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본인이 지배하는, 물권적으로 지배하는 이 집을 사용토록 허락해주면 이 사람이 이 집에 가서 특정 기간 동안, 일정 기간 동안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집과 이 사람의 관계하고 이 사람이 이 사람을 통해서 이 집과 갖는 관계가 다르다. 그래서 여기 귀퉁이에 이렇게 그 그림을 손 그리고 물건으로 이렇게 누군가의 물건이 직접 소유되거나 점유되거나 그 다음에 설정에 의해서 설정 행위를 통해서 제한물권이나 담보물권을 가지게 소지하게 되면 그 사람은 물권 권리자가 된다. 네. 이렇게 해서 그 채권과 물권을 좀 느낌적으로 감각적으로 좀 그 포착을 해 놓을 필요가 있고요. 그러니까 그겁니다. 그 조금 더 감각적인 그 우리의 그 일상적 용어로 차이를 설명하자면, 물권은 이거 내가 찜한 거야, 이건 내 거야 라고 말하는 그런 관계인 거고, 누군가가 와서 나 이 집 좀 사용해야겠어 또는 이미 사용하고 있어. 그럴 때 너 이유 불문하고 이 집은 내 집이야. 이 집은 내 집이니까 당신이 뭐라고 말을 하든 나가. 이유 불문 나가. 왜? 이 집은 직접적으로 누구를 통해서가 아니라 직접적으로 내가 소유하는 거니까 나가. 이유 불문. 그래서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과실 따지지 않아요. 선의 악이 따지지 않아요. 불문. 분명한 건 이 집은 내 집이라는 거. 나가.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표현이야 이제 법률 용어로 되어 있지만 딱 이런 겁니다. 그런데 채권은요, 다르죠? 사람 가서 일단 멱살부터 잡는 거예요. 너 약속했잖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약속, 의사표시, 이게 근거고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매매계약 예컨대 매매계약을 했다라고 하면 너 나한테 팔기로 했잖아. 그래서 내가 돈을 지급했잖아. 대금 지급을 했잖아. 그러면 너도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줘야지. 그리고 이거는 누군가가 도망갈 수가 있으니 동시에 하자. 이게 또 동시 이행 항변권이라고 하는 거. 뭐 이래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 해줬더니 돈은 안 주고 어딘가로 사라져버려. 이런 경우가 있으니까 동시, 너 안 하면 나도 안 할 거야. 이 동시 이행 항변권이라는 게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채권 관계. 그러나 물권은요, 불문, 내 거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람 볼 필요 없어. 그 누구도 바라볼 필요 없어. 내 땅, 내 집은 나의 소유권에 의해서 내가 찜한 거야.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느낌 좀 살려서 그 느낌 가지고 여타의 영역으로 넘어가셔야지, 이건 이것대로 이 챕터에 나왔으니까 잠깐 보다가 다른 챕터 가면 까맣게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이렇게 여기저기 다니다간 그건 헤매는 거고 그냥 방황하는 겁니다. 여행이라는 거, 학습의 여행이 되려면 들린 곳의 기억을 가지고 이해를 가지고 감흥을 가지고 그 다음 곳으로 갈 때 그게 여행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물권과 채권 말씀드렸고요. 또 중요한 게 물권행위와 채권행위가 또 구분이 어렵고 심지어 유명 학원 강사도 틀린 설명을 하는 걸 제가 실제로 목격합니다. 예. 그 부분을 다른 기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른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께 명확하게 구분 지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혈집기, 학습의 혈파기, 혈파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